2020 고2 3월 지구과학 5번 문제, 선생님 교재로는요 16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고생대 이후 해양생물과의 수와 해양생물과의 수와, 쉽게 말하면 해양생물의 수라고 봐도 뭐 큰 문제 없고요. 그 다음 생물과의 멸종 비율. 자, 멸종 비율 얼마나 많이 죽었냐 뭐 이런 거지, 그죠? 됐어? 괜찮고요. 자, A부터 E까지는 5번의 대멸종. 자, 우리 이거는 암기하고 있죠? 5번, 그죠? 여기 볼까? 5번 어딨니? 이 점선이 멸종 비율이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지. 기억날까? 우리 세 번째가 제일 컸다. 이거 기억하죠? 이게 언제였더라? 고생대 말. 그죠? 주원인이 뭐였더라? 주원인이 판게아. 그죠? 물론 빙하기나 화산 폭발도 있어요. 그죠? 주원인이 판게아. 되겠지? 될까요? 그럼 바로 풀어볼까? 자, 기억번. 고생대가 끝나갈 무렵. 됐죠? 고생대 말이 여기 C인 거죠? C. 이거 맞는 거죠. 그죠? 이렇게 바로 보면 되고, 가장 큰 대멸종이 있었죠. 그죠? 그때까지 살았던 생물과의 한 90% 이상이 죽었다. 뭐 이런 말도 있어요. 됐죠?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 보고 찾아도 되지만 선생님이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숫자로 좀 알자 그랬거든요. 숫자로. 요렇게 나오죠. 고생대는 2.52 요렇게 나와요. 됐어? 언제부터? 5.41부터, 그죠? 5.41부터 2.52 이렇게 나와요. 그죠? 요 말은 5억 4,100만 년 전부터 2억 5,200만 년 전까지가 고생대. 됐죠? 될까? 참고적으로 중생대는 2.52에서 0.66 이렇게 나오죠. 그죠? 2억 5,200만 년 전부터 6,600만 년 전까지. 그죠? 될까? 알아놓읍시다. 요거 고생대, 요거 중생대. 됐죠? 그 다음에 신생대, 요거 앞은 뭐 선캄브리아 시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쨌거나 기억 맞네요. 자, 이번에 해양생물과의 1억 5천만 년 전, 그지? 그때가 현재보다 많냐고? 자, 1억 5천만 년 전 해양생물과 뭐니 여기 실선이과의 수죠? 어디니? 요때네, 요때? 현재는 요때죠? 지금이 당연히 더 많겠죠. 그죠? 상식으로 생각해도 지금이 더 많겠죠. 그죠? 언제가 많다고? 지금이 더 많다고요. 틀렸습니다. 뒤번에 자, B에서의 생물과의 멸종 비율. 자, B 봅시다. 멸종 비율이 이만큼이요. 이만큼. 그죠? 뭐 그 전이랑 비교한다면 한 뭐 대충 한 이만큼 되겠네. 그죠? 될까? E의 멸종 비율. 자, E 볼까? E는 그 전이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 한 이만큼. 한 요만큼, 요만큼, 그죠? 여기는 이만큼, 그죠? 이만큼, 그죠? 이만큼. 됐죠? 될까? 여기는 이만큼, 그죠? 누가 더 크니? E랑 훨씬 크죠? E가, 그죠? 즉, B하고 E 봤을 때 누가 크다고? E가 훨씬 크다고. 자, B에서의 멸종 비율은 E보다 높은 게 아니라 낮겠죠. 그죠? 될까? 따라서 틀린 말 되겠다. 그죠? 자, 즉 2020 고2 3월 지구과학 5번 문제, 선생님 교재 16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만 맞습니다.